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원한 상호 비방 멈추라, 국민의힘, 선관위, 주의시정 명령, 이들의 정치적 노림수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오늘은 데려올 야당 인재 나 이재명 원 추미애 윤정성호 한 우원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That say black
나경원 후보는 한동훈 후보를 향해 국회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체포동의안을 헌정 사상 처음 법무부 장관이 장황하게 읽었는데 왜 기각됐느냐고 비판했는데요. 나 후보는 전체적으로 전략이 없었던 것 아니냐고 재차 압박하며 그 영장 기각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에 영향을 끼치고 이 대표를 무죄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영장 발부 자신이 없었으면 불구속 기소가 맞지 않았느냐고 했고, 나 후보는 그러면서 자신이 저출산 대책 등 정책 현안에 밝은 점을 내세우며 외국인 노동자 최저임금 구분 적용도 일육아 양립을 위한 저출산 대책으로 적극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윤상현 후보는 한 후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께 검사로서 삼십오 년을 구형했는데 지난번 박 전 대통령을 베었을 때 개인적으로 사과라도 했느냐며 국정농단 수사 때 천여 명을 조사해서 이백여 명을 잡아넣었고 다섯 명이 자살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안 했다고 했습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그러면서 한 후보 주변에 좌파 출신도 많다며 우파의 걱정은 한 후보가 본인 모르게 트로이 목마가 되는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 한 후보가 우파의 재앙이 되는 것 아니냐는 메시지가 하루에도 수백 개가 온다고 했습니다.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an oppressed group protests or legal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나윤 후보는 정권 재창출을 위해 윤석열 대통령의 당적 포기가 필요하냐는 질문에 모두 아니오엑스를 택했고, 나 후보는 대통령의 성공과 우리의 재집권은 다 연관이 있다며 대통령만 떼어놓고 우리는 깨끗하다, 잘했다고 하면 결코 표를 얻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That say
윤 후보는 이명박 정부 말기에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면서 당시 엠비 측근들이 탈당을 요구했는데 제가 반대했다며 아무리 대통령이 잘못하더라도 자산과 부채를 같이 가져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야당 의원 중 탐나는 인재를 묻는 사회자의 질문에 나 후보는 탐나는 게 아니라 데려오고 싶은 의원으로 이재명을 꼽겠다며 이재명을 데려오면 국회 모든 분란과 혼란, 국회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윤 후보는 민주당 정성호 의원을 꼽으며 윤상현과 정성호의 공통점은 대중적 인지도가 낮지만 중진협의체를 만들어서 우리 한번 역할을 해보자 도모하는 좋은 관계라고 했다.
원희룡 후보는 지난번 정권 창출을 만들어줬습니다. 그 비법을 정권 창출에 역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며 추미애 의원을 꼽았고, 한동훈 후보는 우원식 국회의장을 모셔오겠다. 지금 국회 폭거를 막아야 할 의장으로 임무를 다하고 계시지 않는다며 그분을 모셔와 우리 주호영 부의장이 국회의장이 되도록 해 그것을 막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